돈 벌어 먹일 수 있는 그런 이 뭐가 됩니다. 다음은 또 어디 가봤어요? 자체가 그 앞이다. 근데 그 공부를 또 한 그 여기에 있는 그 신이 그 당의 이름은 윤씨 하르방당입니다. 근데 그 왜 어떻게 해서 이런 하르방 당이 생겼냐면은 이곳은 그 옛날에 윤씨 할아버지가 남자애가 없었어요. 남자애가 없어가지고 자꾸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고 낚시를 하러 와서 이제 그 자꾸 마음속으로 생각을 했는데 낚시만 했다 하면 돌만 올라오는 거예요, 낚시에. 그래서 이상하다 해가지고 했는데 하루는 그 현몽을 해서 그거는 아들을 낳을 징조니까 이 돌을 잘 모시고 이제 기도를 해라 해서 그 윤씨 할아버지가 그 낚시에 올라온 돌을 이렇게 지금 보이는 대로 이렇게 모셔가지고 기도를 했더니 그 윤씨 집안에 아들이 태어났다 그럽니다. 줄줄이. 그래서 아, 이거는 아들을 기원하는 그런 신이 모습이다. 그렇게 해서 윤씨 하르방 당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면 지금까지도 이 밤과 저 밤 사이라고 하면 자정을 말하는데 밤에 와서 기원을 드리는 사람들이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마을에 사는 그 분도 뭐 부녀회장도 했던 그런 분도 여기 와서 이제 그 기도를 했더니 아들을 얻었다는 말을 현재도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. 그분도 살아있는 분이고 연세도 그렇게 높지 않은 분인데 그 자기도 이제 이런 사실을 득남을 그 기원을 했었다. 그래서 이렇게 득남을 원하는 분들이 와서 기도하는 곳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시면은 좋겠습니다.